자, 안녕하세요. 뱀머리연구소2화 찍도록 하겠습니다. 2화 주인공은 아들라이입니다. 다른 말로는 킹들라이라고 불리죠. 아들라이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실레나에서 1tier로 뽑혀지는 캐릭터가 될 수 있어요. 근데 특정 상황에서만 1tier라는 게 함정이지만 어쨌든 상당히 준수한 스킬 세트을 보유하고 있고 사람들이 많이 잘 안 쓰지만 이 실제로 아들라이를 모르면 스킬 세트도 모르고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들라이를 쓸 겁니다. 어떻게 쓸 거냐? 일단 아들라이 스킬 강화는 무조건 플러스 5, 플러스 5, 플러스 5 무조건 15강을 해줍니다. 왜냐? 삼성이기 때문이죠. 삼성은 스킬 강화가 스티그마로 들어가게 됩니다. 촉매제는 그래도 무료 재화기 때문에 나름 무료 재화입니다. 무료 재화기 때문에 어떻게든 파밍을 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들라이는 무조건 15강을 맞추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아들라이의 스킬 세트을 봅시다. 1스 책에 깃든 마력을 방출시켜 공격하고 35% 확률로 1턴간 기절을 시킵니다. 이 기절을 시키는 게 은근 쏠쏠하기 때문에 기절 효과가 은근 잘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기절을 제대로 쓰시면 매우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자, 이 스킬 영웅심입니다. 다른 아군이 피격당할 때마다 행동 게이지가 12% 증가하고 아군 사망 시 자신의 스킬 쿨 타임이 초기화됩니다. 이게 약간 들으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다른 아군이 피격당할 때마다, 그러니까 본인 이외에 다른 아군이 피격을 당하면 행동 게이지가 12% 증가한다는 거예요. 12% 증가한다는 거니까 본인을 제외한 아군 3명이 동시에 광역기로 맞으면 12% 곱하기 3번이 증가하겠죠? 그러면 36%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불디카랑 도도미가 있다고 해봅시다. 만약에 불디카가 이 스킬을 썼어요. 그러면은 행동 게이지가 5% 곱하기 4 해서 20%가 증가하겠죠. 그리고 도도미는 자체적으로 10% 치명타가 터지면 10%가 증가하기 때문에 10% 곱하기 4를 해주면 총 60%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불디카의 이 스킬에 20%와 더해서 도도미는 총 60%가 올라가 있죠. 근데 도도미가 속신을 끼지 않는 한 보통 도도미의 속도는 느린 편이고 행동 게이지가 50%에서 40% 이 사이에 아니면 60%, 만약에 속신을 낀다면 한 80%, 90% 되겠지만 속신을 끼지 않았다면 50%에서 40% 이 정도로 행동 게이지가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아들라이를 쓴다? 아들라이가 속도가 빠른 상태라면 아마 행동 게이지가 80% 이상일 것이고 여기에서 36%를 더해주면 116%. 그리고 도도미는 40%에서 50%이기 때문에 60%가 늘어나도 110%. 그래서 행동 게이지가 더 높은 쪽이 턴을 잡기 때문에 아들라이가 영웅심을 발동해서 턴을 잡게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불디카보다는 먼저 턴을 얻을 수 있어요. 2스킬 다음에 3스킬을 바로 못 쓴다는 말이죠. 그 다음에 아군 사망 시 자신의 스킬 쿨 타임이 초기화됩니다. 이건 뭔 소리냐? 이거는 3스킬을 초기화시켜준다는 거예요. 3스킬을 봅시다. 마력 봉인. 봉인 주문을 이용해 적 전체에 피해를 입히고 광역기입니다. 85% 확률로 강화 효과를 1개 해제한 후 85% 확률로 스킬 쿨 타임을 한 턴 증가시켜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85% 확률로 강화 효과를 한 개 해제한 후 85% 확률로 스킬 쿨 타임을 한 턴 증가시킨다. 그러면 상대방의 면역이 걸려 있어도 이 면역을 지우고 스킬 쿨 타임을 강제로 한 턴 늘릴 수 있어요. 이 아들라이 같은 경우에는 속덱에 매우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속덱에 쓰시면 매우 좋은 효율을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가 면역을 갖고 있어도 효과를 발휘하는 영웅이에요. 그래서 매우 좋은 영웅입니다. 어떨 때 아들라이를 꺼내면 좋은가? 그거는 속덱에서 주로 불디카나 요즘 뜨고 있는 불디카를 대신하는 영웅 월세크, 오크라고 부르죠. 오크 같은 영웅들을 꺼내면 굉장히 효율적인 대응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오크 같은 경우에는 초토화라는 스킬로 다 광역 공격을 때려서 행동 게이지를 내리지만, 아들라이는 행동 게이지 오히려 맞으면 행동 게이지가 12%씩 차기 때문에 36%, 만약에 초토화가 발동돼서 행동 게이지를 20% 감소시켜도 아들라이는 16%의 행동 게이지가 증가하는 셈이고 턴을 잡는데 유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불디카 같은 경우에도 광역기고, 이러한 광역 공격기를 갖고 있는 선턴잡이 영웅에 대해서 사용을 했을 때 매우 좋은 효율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준비된 아들라이 영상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뱀머리 연구소 3화도 기대해 주세요.
나만의 방식을 보여주지.
좌시하지 않겠어요. 이 시대의 힘을 보여줄게.
가소롭군요.
아, 뭐부터 골라야 될지 진짜 고민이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
나츠처럼 싸워볼까?
절 상대해 주시겠습니까?
또 아들라이만 보려고 진짜.
전설의 영웅 등장! 어라? 내 차례인가? 저항해도 소용없어.
바꾸면 진다. 이거 괜히 바꿨다가 진다 진짜로.
이러고 싶진 않아. 처리하는 수밖에요.
아, 속박. 아, 하나. 한 명만 안 걸리지.
익시제의 힘을
한 명만 안 걸리면 이기는데.
보여주겠다!
무조건. 이것부터 자르나? 너 되게 약하다 근데. 뭐 하나 뺀 거 같은데.
제가 되어라. 오래 끌진 않겠습니다.
제 지식을 시험해 볼까요? 놀라긴 이르네.
전설의 시작! 전설이 되어라!
또 1턴 증가. 아, 여기 사수 있구나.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 시시한 상대로. 이번엔 내 승리다!
짓밟아주지. 자비를 베풀지. 너무나 무가치한 존재.
가볍게 한번 놀아줄게.
건방지게.
진짜, 진짜 약하다 도노미가. 왜 이렇게 약하지? 아델링님 안녕하세요.
불가능에 도전해보자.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
나만의 방식을 보여주지.
센데?
죽었어.
재밌군. 짓밟아주지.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
Oh shit.
나만의 방식을 보여주지. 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
불가능해. 도전해 보자구.
슬슬 끝내볼게.
끝내볼까? 부릉부릉. 사람은 오토바이에 치면 죽는다고.
꿰뚫어주지. 보잘것없는 적이었어.
내 집빌 너무 약해. 집빌에 자신이 없어. 나의 집빌에 자신감이 있었다면.
시들려의 미래를 위하여.
하지만 나에게서 자신감이 생길 수가 있나? 아, 까를로스 83 까르발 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뱀머리단에 오신 걸 환영해요.
응하지 않을 이유는 없죠.
건방지군.
속 20 만들면 생긴다고? 대회도 초대 못 받아. 레전드 마감도 못해.
귀찮으니까 한 번에 와. 준비됐습니다.
아니 이런 나한테서 자신감이 생길 수가 있어? 아니 어떻게 내가 생각해도 답이 없는 난데 자신감이 <laughs> 생길 수가 있나?
내가 왔노라.
내가 왔노라.
저 하늘 너머를 보세요.
저 하늘 너머를 보세요. 저 하늘은 너무 밝지 않나요? 한강 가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즉, 상대의 주제. 우승은 이 루루카님 거야.
하, 체루카? 체루카 하나 보고 셀린 들기엔.
모든 것은 사라질 것이다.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우리 킹들라이님이 버텨주실 거야. 때려봐.
이제 파악도 못하고 덤비니까 이런 꼴이 나지.
아씨, 이거 민다고?
전설의 영웅 등장! 최강 천재!
차!
야!
아, 얘는 왜 교월이야? 안 돼! 미쳤나봐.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
전장에서 쓰러져도 구원받지 못해.
너 죽겠지? 죽겠지?
피의 질주,
죽겠지?
고통의 환희.
딜러인데? 죽겠지?
꽃이 지는군요. 축복이 내리니.
축복이 내리리니.
전설의 시작!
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아, 교월 뭔데?
혜성의 숙명 속에서 영원히 빛나리라.
영원히 빛나리라. 올 무적이야. 뭐 할 건데?
나는 지지 않는다.
아, 에바야.
건방지군.
기절이나 걸리라고. 아, 교월 뭔데?
자!
아, 에바 참치하지 마, 진짜로.
비명을 질러 헛되고 사라져라.
저를 의심하는 건가요?
내가 왔노라!
아, 1턴 남았네.
아라라라라!
기절이나 하라고.
하?
감히 내게 싸움을 걸다.
감히 내게 싸움을 걸다니!
저 하늘 너머를 보세요.
기절이나 걸라고. 와, 아들라이 텐션 미쳤는데?
전설의 영웅 등장!
쓸데없는 일에 시간을 뺏겨.
아들라이 텐션 미쳤는데? 사면 기절.